성부 성자 성령께 찬송과 영광 돌려보내세. 태초로 지금까지 또 영원 무궁토록 성삼위께 영광 영광 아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구약 팔백삼십팔 쪽입니다. 하나님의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약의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신약 구십오 쪽입니다. 무리가 옹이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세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두 배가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뛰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가로되 선생이여, 우리들이 밤이 맞도록 수고를 하였으되 얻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리한즉 고기를 에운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데에 있는 동무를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저희가 와서 두 배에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가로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와 몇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을 인하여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일러 가라사대 무서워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저희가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좇으니라. 아멘.
오늘의 구약 본문 말씀을 다시 보시면 하나님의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이다. 제사가 필요 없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날로 말씀드린다고 하면 예배가 중요합니다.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행위 중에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중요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보다 앞서는 것은 자기의 죄를 깊이 깨달아 통회, 곧 뼈저리게 아파하면서 회개하는 심령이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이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신약 본문 말씀은 예수께서 공생애를 막 시작하는 즈음에 제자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아침나절 동쪽에서 떠오르는 태양이 게네사렛 호수, 곧 갈릴리 호수를 비출 때 모여온 무리를 향하여 말씀하시다가 타고 계시던 배의 임자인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사 절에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 말씀에 대해서 오 절에 시몬이 대답하여 가로되 선생이여 우리들이 밤이 맞도록 수고를 하였으되 얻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러니까 베드로는 우리들이 밤이 맞도록 수고를 하였으되 얻은 것이 없지만은, 즉 일단 이 사실을 알려드리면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배를 저 깊은 데로 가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는 저의 경험과 판단을 접습니다 라는 결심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에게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는 여러 조건이 있었습니다. 먼저 갈릴리 호수에서는 밤에 고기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고기를 잡을 수 없는 아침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밤새도록 고기를 잡고 그리고 새벽녘에 그 배들이 호숫가에 와서 그 잡은 고기를 끌어올리고 팔고 또 이곳저곳으로 또 분배하고 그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또 이미 그물을 씻어서 다시 그물질하기가 썩 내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물에 붙어있는 무슨 해초라든지 다 떼어내고 또 찢어진 데는 다 꼬매고 다 손질을 해서 차곡차곡 해놨는데 그것을 다시 풀어서 그물질한다. 썩 내키겠습니까? 또 자기는 고기잡이로 잔뼈가 굵은 노련한 어부였으나 예수님은 목수였습니다. 목수가 무슨 고기잡이를 아는가? 그런 생각 안 들겠습니까? 그러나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철학자 파스칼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믿음은 이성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다. 이 말은 이성을 무시하고 믿으라는 뜻이기보다는 내 알량한 이성, 이성 또는 인간의 이성보다는 하나님의 위대하신 사랑과 능력을 더 믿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의 이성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절대자 하나님 앞에서의 이성의 가치 크기가 뭐 그렇게 대단합니까? 그 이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믿는 것, 이것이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육 절과 칠 절에 그리한즉 고기를 애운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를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저희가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이때 베드로가 깊은 곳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물가에서 주시하고 있던 야고보와 요한의 배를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고기가 너무 많이 잡혔기 때문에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 찢어지는지라 하는 이 동사는 미완료형으로 계속 찢어지고 있었어요. 잡아다니면 다닐수록 계속 찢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수확을 나누는 베드로의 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욕심이 많은 사람이면 그물이 찢어지건 말건 혹 그걸 다 주워 담다 보니까 배가 가라앉건 말건 제가 다 제 손에 넣으려고 했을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고요. 그러자 팔 절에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가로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자, 자기의 죄인됨을 벼락치듯 깨닫는 겁니다. 그래서 무릎 꿇고 예수님에게 말씀드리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호칭이 선생에서 주여 바뀝니다. 즉 예수관에 관한 변화는 나아가서 자기를 보는 안목도 달라졌던 것입니다. 사람은 참 신을 만나기 전에는 참 자아를 발견할 수 없습니다. 또한 참 자아를 발견하고 깊이 회개하지 않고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베드로는 거룩하신 주님을 감당할 수 없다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죄인임을 깨닫는 베드로를 얼마든지 부르시고 거두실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자기가 의인인 척 생각하고 의인처럼 행동하고 의인으로 착각하고 있는 사람은 이미 예수님의 초청 범위에서 벗어난 사람이에요. 구원에서 벗어난 사람이고요. 또 성경은 뭐라 그럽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어요. 세상에는 의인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는 의인인 척 한다면 이미 그 사람은 구원 반열에서 제외된 사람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참 모습 앞에서 자기의 죄인됨을 깨닫고 시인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점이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죄인됨이나 잘못을 여간 시인하려 들지 않습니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가령 비전문가가 육안으로 보아도 병색이 완연한데도 자기는 건강하다고 우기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병원에 한번 가보시지요. 진찰 한번 받아보시지요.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 병은 내가 안다. 그렇습니까? 피부 십 센티미터 속에 들어있는 내 장기의 병세를 누가 압니까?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을 정확하게 진단하기 위해서 엑스레이, 엠알아이, 무슨 검사, 무슨 검사, 무슨 검사 해서 최대한 정확도를 유지하려고 그러고, 그리고 정확하게 진단한 다음에 그 다음 방법을 생각하는 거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내 병은 내가 안다고 뻑뻑 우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병에서 낫는 방법이 뭡니까? 일단 어떤 증상을 시인하고 병원에 가서 자각 증상을 비롯한 지금까지 나타난 현상을 말하면서 원인을 찾아 초기에 발견하고 바로 치료하는 겁니다. 그러나 초기에 발견했어도 뭐 괜찮겠지, 뭐 작대니까, 설마, 글쎄, 그러다가 시기를 놓쳐서 병이 자라고 보면 어려워집니다. 약물로 간단하게 치료할 수 있었던 것인데 이제는 크게 수술해야 하고, 그래서 몸에는 큰 무리가 따르고, 그러고도 시원스레 완치된다는 보장이 쉽지 않습니다. 죄도 교만도 이와 같습니다. 자각 증상이 시작될 때, 아이고 이거 잘못이구나, 아이고 이러다가 내가 교만해지면 안 되지, 이렇게 자각 증상이 시작될 때, 초기에 작을 때 시인하는 겁니다. 이건 잘못이지. 이게 교만이야. 빨리 돌이켜야지. 빨리 회개하고 돌이키는 겁니다. 그래야 살고요. 그래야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잘못을 시인하면 하나님께서는 요놈 너는 죄인이지 그러겠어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심령을 누구보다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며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신앙생활하다 깨닫고 보니까 내가 그렇게 큰 죄인일 수가 없어요. 내가 지은 죄를 생각해 봤더니 그 얼마나 많은 죄를 졌던지, 눈물 콧물 흘리고 떼굴떼굴 굴러가면서 얼마나 얼마나 회개를 했는지. 회개를 하고 났더니 심령이 새로워지고요. 그러고 나니까 후련하고요. 세상이 새로워져요. 그런데 나는 회개한 것밖에 없는데 병이 낫고, 나는 회개한 것밖에 없는데 새길이 열리고, 나는 회개한 것밖에 없는데 믿음이 새로워지고 생활이 안정되고 은혜로운 일들이 계속 줄을 잇고. 죄인이 회개하는 건데 잘난 척하고 의인인 척하는 사람 병세만 깊어지고요. 그 사람이 돌이키는 어떤 순간이 올 적에는 대수술하는 뼈아픈 역사를 경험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회개의 시작은 자기의 잘못, 허물, 죄인됨을 시인하는 데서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시인은 누가 합니까? 정직한 사람이 할 수 있습니다. 정직해야 할 수 있습니다. 용기가 필요하고요. 또 용기가 있어야 정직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할 수 있고요. 비겁하면 할 수가 없어요. 비겁한 인생을 사시겠습니까? 정직하고 용기 있는 인생을 사십시오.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그렇게도 못합니다. 그래서 우선 거북한 그 자리만 피하려 하고 거짓말로 떼어넘기고 잡아 떼어버리고 그리고 핑계대고 그게 아닌데 그러고 있어요. 자, 핑계댄다고 없어집니까? 가령 날씨가 가물어서 농작물이 잘 안 됐다. 그래서 날씨 탓만 하고 있으면 뭘 하겠습니까? 날씨는 가물기 때문에, 날씨가 가물기 때문에 어떤 조치를 취한다. 그래서 무슨 관정을 개발한다든지 어떤 방법을 취하다 보면 만족할 만한 수확은 못 거둔다 하더라도 삼분의 이는 거둘 수 있잖아요. 날씨 탓만 하고 있는 사람은 삼분의 일도 못 거두는데 날씨 탓하기 이전에 그 방법을 강구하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그, 다, 그 노력한 만큼의 보장이 따르지 않습니까? 핑계 댄다고 될 일이겠습니까? 사람들이 핑계를 얼마나 잘 대는지 몰라요. 그래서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 그러면서 자기는 아니라고. 이런 말을, 이런 경우에 우리 속담이 있어요. 오리 궁둥이 둘러대듯이 잘도 둘러댄다. 시인을 해야 회개가 시작될 텐데, 그래야 바른 신앙 인생이 될 수 있는데 시인조차 안 하니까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런 사람은 아직도 예수님을 똑바로 만나 뵙지 못했, 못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천국은 누가 갑니까? 천국은 위대한 사람이 가는 겁니까? 천국은 오래 믿은 사람이 가는 겁니까? 천국은 어떤 직분이 있어야 가는 겁니까? 천국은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준 사람이 가는 겁니까? 아닙니다.
천국은 회개한 사람이 가는 곳입니다. 그런데 시인을 못하면 회개가 됩니까? 그래서 회개가 안 이루어지는 데야 오래 믿어도 천국이 보장되겠습니까? 요즘 취직하기가 얼마나 힘듭니까? 어렵사리 취직을 해서 신입사원으로 들어가고 보면 이제 아직 일에 익숙지도 않고 그러다 보면 상사로부터 꾸중을 많이 듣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막 서류를 집어던지고요. 이걸 일이라고 했느냐, 뭐 그따구로 일을 하느냐 등등 뭐 모욕적인 얘기를 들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예, 그건 제가 잘못됐네요. 다시 고치겠습니다. 그리고 잘 고쳐서 결재를 올린다든지 그렇게 하고 하면 발전합니다. 그런데 상사 집까진 게 뭔데 하면서 기분 나빠하고 괜히 씩씩거리고 그러다 기분 나쁘다고 사표라도 내고 나면 결국 손해보는 건 자기밖에 없어요. 발전할 수 없지요. 뿐만 아니라 상당한 지위에 있는 사람이 아유, 이건 내가 잘못한 건데 그러면서 고치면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의 정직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핏대를 세우며 신랄하게 비판하면서 정작 자기는 더 거짓투성이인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이거야말로 모순이지요. 옛날에도 그런 사람이 상당히 많았던가 봐요. 속담이라고 하는 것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닌데 그런 속담이 있지요. 뭐 묻은 개가 뭐 묻은 개 나무란다고. 옛날에도 그런 사람들이 꽤 있었던가 봐요. 대통령 선거전이 한참 일적에 이회창 총재 아들이 군대를 안 갔다는 데 대해서 막 그냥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있는 대로 악착같이 그걸 물고 늘어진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노정권이 들어선 후에 그 사람은 그야말로 굉장한 요직에 지금 가서 앉아 있어요. 알고 봤더니 자기도 군대 안 가고 아들이 둘인가 셋인가 그런데 그것들도 군대 안 가고 그 사람이 그렇게 물고 늘어지고 그리고 자기는 어떤 자리에 가서 지금쯤 아마 출세했다고 그러면서 당당하게 앉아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럴 수 있는 겁니까? 십 계명 중에 제구 계명이 뭡니까? 거짓말하지 말라는 거 아니겠어요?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 뭡니까? 내 지어먹은 마음으로 잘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내가 참으로 정직한 인생을 살게 해달라는 참 간절한 기도 아니겠어요? 오늘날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면서 죄책감마저 마비되어 가고 있어서 이게 문제입니다.
죄책감이라도 있으면 돌이키고 회개하고 고쳐나갈 수 있는데 이제는 죄책감마저 없어지고 백 번 거짓말 하나, 백한 번 거짓말 하나, 그게 그거고, 그죠? 거짓말로 그냥 먹고 살고 이렇게 된다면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것은 성경적으로 말씀드린다고 하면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 아니겠어요? 다 아는 이야기. 어린이가 산에서 막 뛰어내려면서 소리 지릅니다. 늑대가 나타났다고. 그러니 동네 사람이 어린이 다칠세라, 그죠? 쇠스랑이고 망치고 뭐고 죄 들고 나와서 봤더니 안 나타났지요. 사람들이 나와서 막 무기 병장기를 들고 나오는 걸 보면서 어린이를 깔깔깔깔 웃었는데요. 그 다음에 진짜 늑대가 나타났을 때는 동네 사람 아무도 안 나타납니다. 아무리 비명을 질러도 사람이 안 나타나요. 사람이 두 번 속습니까? 속지 않아요. 이게 무슨 우화로 끝나고 동화로 끝날 이야기입니까? 그럴 수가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장을 우리는 사랑장이라고 그러는데 그 십이 절 상반절을 보면 우리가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했습니다. 아니, 거울 보면 아주 잘 보이는데 무슨 이런 말인가? 이 성경이 쓰여질 당시에는 석경입니다. 석경. 돌 거울. 그래서 돌을 잘 갈아서 아무리 잘 갈아서 봐도 돌 거울이 희미하지 별것 있겠습니까? 그 다음 동경, 구리 거울. 구리를 뭐 반짝반짝하게 아무리 닦아서 본다 한들 정확하겠습니까? 자, 이 세상에서 보는 것은 정확할 수가 없지만은 때가 돼서 우리가 모든 것을 보는 날이 오면 그때는 정확하게 볼 수 있다는 말씀 아니겠어요? 영어에 피드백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 말은 각 분야에서 각각 따로따로 쓰이는 의미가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특별히 심리학에서 쓰이는 말로는 비춰지는 대로 그대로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나한테 어떻게 비춰졌느냐 그대로 말해주는 거예요. 사람은 한 사람인데 평가는 백인 백색입니다. 한 사람을 놓고 천사 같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몹쓸 마귀 같다는 사람까지 있습니다. 그렇게 사람의 평가는 백인 백색이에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를 정확히 보여주시는 거울이십니다. 예수님께 나와야 나의 정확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께로 가까이 갈수록 나의 모든 것이 점점 더 정확하게 나타날 겁니다. 멀리서는 잘 안 보였는데 예수님께 가까이 가고 보니까 작은 흠집도 모든 것이 나타나고 그리고 그것을 하나하나 손질하고 다듬어가는 거예요.
신앙이란 어떤 의미에서는 다듬어가는 겁니다. 처음 믿을 때 본능의 사람이요 혈기 덩어리였고 제 맘대로 살았던 사람인데 믿음이 자라가면서 나의 혈기를 다스리고 본능을 다스리고 다듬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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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의 장성한 분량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모든 것이 드러나는 것을 피하는 거예요. 겁이 나고. 그런데 그것은 망하는 길입니다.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지금까지 못 보았던 나의 허물과 잘못을 자세히 보고 그것을 고쳐나가고 다듬어 나가는 것, 이게 믿음 아니겠습니까? 미국의 국부 조지 워싱턴의 어렸을 때 이야기 다 아시지요? 집에 새 도끼가 생겼더니 이 도끼를 가지고 장작을 패보고 나무를 잘라보고 별것 별것 쭉 했는데 하다 하다 보니까 신명이 나서 아버지가 아끼던 복숭아 나무를 덜컥 잘랐습니다. 나중에 돌아온 아버지가 그렇게 아끼고 갖고 왔던 나무를 잘라버린 이걸 보면서 도끼가 극에 달했어요. 도대체 이건 누가 잘랐느냐? 적발만 되면 그 사람은 지금 뭐 불벼락이 떨어질 건데 조지 워싱턴이 아버지께 나아가서 제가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아들이 중요합니까? 복숭아 나무가 중요합니까? 아버지한테 불벼락 맞을 것을 각오하면서 아버지께 잘못을 시인하는 그 아들을 무슨 어떤 아버지가 처벌하겠습니까? 그래도 이놈은 용기가 있다. 이놈은 정직해서 좋다. 나무는 내가 다시 갖고 오면 되지. 어느 부모든지 그렇게 생각 안 하겠습니까? 그 조지 워싱턴은 나중에 대통령이 됐고 그 임기를 마칠 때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분을 왕으로 모시자. 저 영국을 봐라. 입헌 군주국이 아니냐. 우리도 왕으로 모시고 입헌 군주국으로 체제를 만들자. 많은 사람들이 그럴 적에 아니다. 거절했어요. 건국 초기에 할 일이 많은데 이분은 임기를 연장하자. 또는 한 번 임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계속하도록 하자. 그런데 전부 거절했습니다. 그 전통을 초기에 만들어 놨기 때문에 미국은 지금까지 저렇게 내려오고 있어요. 장기 집권하다가 쿠데타가 일어나고 총을 맞는 일이 미국은 없지 않습니까? 자기의 잘못을 시인했던 용기 있는 사람이 남긴 업적입니다. 사람은 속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또 우리 속담으로 하면 귀신도 속일 수 있다고 그래요. 귀신 속여보셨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속일 수도 없고 속을 분도 아니고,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거짓말 잘하고 변명에 능한 사람을 들어 쓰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어떤 형편에서든지 우직하고 한결같고 정직하고 자기의 허물을 시인해서 바로바로 고쳐나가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고 들어 쓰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일거리를 맡겨봤더니 여전히 정직하고 여전히 허물을 시인하면서 고쳐나가는 그 사람에게 더 큰 일도 맡기고 더 큰 역사도 맡기고 더 큰 지위도 맡기고 하나님 그렇게 쓰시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쓰임받을 수 있는 인생으로 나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은 지금까지 얼마나 핑계대며 살았습니까? 변명하며 살았습니까? 시인하는 용기가 부족했고 믿음이 부족했고 정직하지 못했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부터 저희들은 용기를 가지고 정직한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서 나의 죄와 허물과 잘못을 사람 앞에서도 시인하며 고쳐나가는 용기 있는 인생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라 하셨던 그 음성을 들으며 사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철저한 시인으로부터 회개와 새 인생을 시작하십시오. 지금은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충만 교통하심이 시인하며 회개하며 새롭게 하며 인생을 더욱 은혜롭게 살기로 작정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성부 성자 성령 성부 성자 성령께 찬송과 영광 주께 영광. 태초로 지금까지 또 영생 무궁토록 성삼위께 영광. 아멘. 아멘.